안녕하세요, 아이풍입니다. 오늘 날짜는요 삼월 팔일이고요. 지금 저는 여기 슈피겐 홀이라고 선정릉역 근처 와 있어요. 여기 왜 왔냐면요, 오늘 코요태 이십 주년 팬미팅이 있어서 왔어요. 여기 지금 슈피겐 홀에서 팬미팅 하러 왔습니다. <laughs> 오늘 금요일인데 대리 안 뛰고 여기 와 있네요. 짠!
Here I am, 'cause I've been laying under palm trees,
영상 촬영 마음대로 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when there's nowhere to go.
그냥 카메라 무작정 켰습니다.
'Cause I am happy on this island, wanna be my
어, 아까 휠 들고 내려가는데 힘들었어요.
I'm in a tropic club.
여기서 아까 티켓 받아가지고 자리 받아놨거든요.
I remember the ocean.
어, 이미 꽉 찼네. 뭐 물어볼 게 따로 없는데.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just to find the loudest seas.
디에스엘알도 설치해놨어요, 무대에다가.
Fire, knowing we could aim higher, but we didn't know that yet. So something to hold on to, gotta find it first.
케이크인가?
But here I am, 'cause I've been laying under palm trees, waiting
저는 무슨 팬클럽 가입한 사람은 아니고요. 저의 성장과 함께한 코요태 노래 국민그룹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회 있길래 바로 왔습니다.
my funland. I don't ever want to leave. I'm in a tropic club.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슈피겐 혹시 모르시는 분 있을까봐 설명드리자면 그 핸드폰 케이스 같은 거 전문으로 제작하는 브랜드인데 케이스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많이 팔아요. 그 건물이에요, 여기가. 여덟 시부터는 안 돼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공연 들어가면 끄라네요. 여기입니다. 이번에 신곡 나온 것 같아요. 여기 제 카메라 설치해놨어요. 이따가 촬영을 못한다니까 아쉽네요. 입장권 선물인데 뭔지 모르겠어요. 어, 지금 저 음악 나오는 거 이거 저작권 때문에 안 되는데 도망가야지. 지금 동반 일 인도 같이 입장할 수 있다 그래서요. 친구도 한 명 불렀어요. 뭐 이렇게 딱히 보여드릴 만한 거 없네요. 팬미팅 시작은 여덟 시인데 지금 일곱 시 반 조금 넘었어요. 머리 간만에 올백으로 올렸습니다. 아, 지금 옆머리가 너무 삐져나가지고 안 이뻐요. 자리에 이거 좀 갖다 놓고 볼륨 다운 시킬게요. 이거 음악 들어가면 안 되니까. 제가 이 짐벌에다가 휴대폰 연결해서 생방송도 잠깐 키겠습니다. 생방송 잠깐 킬게요. 오랜만에. 팬미팅 갔다가 두 번째 콜까지 완료했습니다. 첫 번째 콜이랑 두 번째 콜 따닥! <laughs> 삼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겨우 끝냈습니다. 오만 원으로. 네, 저는 지금 광명에 와 있고요. 내일 저 아침에 또 촬영 나가야 돼서 숙제만 완료하고 더 이상 운행 안 할 예정이었거든요. 여기 있으면은 한 번 더 콜을 타서 동쪽으로 가야죠. 어떻게든 동쪽으로 가는 콜을 잡고 움직이겠습니다. 아, 사당역 가는 게 있긴 한데 거리가 좀 있네요, 출발지가. 오늘 이렇게까지 안 추울 줄 알았는데 너무 춥네요. 잠시 편의점 가서 몸 좀 녹이면서 콜 상황을 좀 봐야겠어요. 어, 날이 갑자기 추워졌어요. 그래도 미세먼지가 많이 없어져서 좋네요. 편의점에서 이거 뜯고 이거 따자마자 콜 잡았네요.
음. 뭐 천삼백 원인데 맛있어요. 음. 밥을 대충 먹어서 출출해가지고 오늘 먹방은 없네요. 이걸로 대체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마콜이거든요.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just to find out the seas.
음. 그럼 바로 또 출발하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친구는 그 성해병원 지나가 바로 내려주시면 돼요.
네. 네. 아이고. 어.
야, 선글라스, 씨.
아니, 저, <laughs> 그렇게 타시면 어떡해.
아, 괜찮아요.
아우, 저희
<laughs> 어떡해.
아이.
좁아 죽겠어요. 아우,
아무튼 네, 출발하겠습니다.
좀, 아, 좀 걷기 싫어가지고요.
네, 알겠습니다.
빨리 가셔야죠. 이 형 무릎이 안 나가요.
마콜 운행 완료했습니다. 오늘 운이 좋네요. 서울 강남에서 부천 송내까지 삼만 오천 원에 가서 거기서 동쪽으로 두 번 왔습니다. 그래서 집 근처로 왔어요. 집 근처라기보다는 여기가 대림동이니까 그래도 좀 라이딩 해야죠. 아, 여기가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이네요. 현재 제 위치는 저희 집 근방입니다. 뭐 쏘면은 십 분도 안 걸려요. <laughs> 집에 가서 편집 좀 하다가 잠을 청하고 아침에 또 사진 촬영 갈 준비해야죠. 일로 가면, 아, 아, 여기로 가면 구로 디지털 단지역이고 일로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이쪽으로 쭉 가면 보라매역 나오네요. 아, 신호 받아야겠다.
세이브 했습니다. 으쌰. 저기로 쭉 가면 보라매역 나오겠네요. 이 길 보니까 저희 집에서 구로 디지털 단지역 가는 길 그쪽이네요. 지금 현재 시각은 두 시 칠 분이고요. 현재 수도권 총 콜수는 사백육십육 콜 있습니다. 금요일인데 금방 끝났네요. 내일 촬영만 없으면 더 뛸 텐데 내일 아침에 또 나와야 되니까 오늘은 퇴근하겠습니다. 숙제도 했겠다. 목표 달성했네요. 오늘은 총 세 콜 운행했고요. 삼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해서 총 육만 원. 이십 퍼센트 수수료 빼면 만 이천 원 빠지니까요. 사만 팔천 원이 순이익입니다. 신호 운이 좋네요 오늘. 계속 신호가 잘 받네. 어, 녹음 잘 되고 있나 수시로 확인하게 돼요. 역시 사람은 꼭 당해봐야 성장하는 것 같아요. 방금 마지막 콜 스타렉스 차주분, 아, <laughs> 출발할 때 그 보셨어요? 옆에 가는 길에 내려달라 하시는 분, <laughs> 같이 술 마신 분, 그 뒤에 짐칸에 타시지 굳이 운전석에, 그것도 관절염 있는 차주 무릎 위에 그렇게 앉아서 오셨더라고요. 아, 그 스타렉스가 뒷칸은 완전 화물칸이었어요. 왜 짐칸 뒤로 안 탔냐니까 추워서 <laughs> 추위를 많이 탄다고 앞에 그렇게 관절염 있는 지인을 괴롭히고 있더라고요. 좀 웃겨가지고 당해봐야 사람은 성장한다 그 얘기하고 있었죠. 방금 그 차주분도 대리 오랫동안 불러왔는데 최근에 대리 불러서 자기가 이제 골아 떨어졌었대요. 자고 일어났더니 집 앞에까지 와 있었는데 대리기사가 자기 지갑이랑 휴대폰이랑 다 털어갔었대요. 그래서 그 뒤로는 절대 잠 안 잔다고, 어떻게든 대리기사한테 말을 걸어서 잠을 안 자려고 노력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역시 사람은 당해봐야 성장한다고 이런 얘기 했어요. 그 사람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 여쭤봤더니 그 휴대폰 팔려다가 잡혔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어 그러면 그거 어떻게 합의 받아냈어요? 물어봤더니 얄짤없이 그냥 구속시켰대요. 휴대폰이랑 돈은 찾았냐고. 아니 그냥 휴대폰은 거기 경찰서 가니까 있어서 받았는데 돈은 됐고 난 뭐 돈 받을 필요 없다, 바로 그냥 구속시켜라 해가지고 구속시켰다고 하네요. 아이고, 아무튼 앞에 또 기사님 또 가시네요. 저기 킥보드 기사분.
<laughs> 아휴, 왜 그렇게 범죄 행위를 해가지고 콩밥 드시러 가시는지. 아무튼 그래서 그분은 절대로 이제 안 잔대요. 제 얼마 전에 인터뷰한 컨텐츠 마지막 거 세 번째 그 보면은 인터뷰 내용 중에 손님이 본인 완전 골아 떨어졌었는데 눈을 떠보니 기사는 없고 자기 집 목적지는 안양인데 분당에서 <laughs> 깨어났다고 한 그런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번 봐보세요. 제가 여기 카드 띄워 놓을게요. 뭐 지갑 털린 것도 없고 휴대폰도 멀쩡하고 본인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랑만 다른 곳에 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추측하건대 그 대리기사 집이 분당이고 안양 가서 깨웠는데 안 일어나니까 그냥 자기 집으로 간 것 같아요. 뭐 돈은 알아서 대리비만큼 가져갔으려나 이렇게 얘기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 오, 이렇게 천천히 와도 보람의 역이네요 벌써. 아, 수고하십니다. 기사분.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대리 기사 할 만한 복장이 아니죠. 딱 봐도 티가 나나? 모르겠네요. 아, 지금 어깨가 아프네요. 이게 지금 가방에 든 게 많아서 어깨가 아파요. 오늘 코요태 팬미팅 갔을 때 제 디에스엘알 삼각대까지 설치해서 영상 촬영하려고 그랬는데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아쉽네요. 예, 삼각대까지 들어있어요, 가방에. full frame 디에스엘알, 그리고 렌즈도 좀 무거운 거, 줌 렌즈, 이사칠공 줌 렌즈에 삼각대 하나 들어있고, 그리고 또, 아, 그것도 있죠. 휴대폰 짐벌. 거기에 혹시 몰라서 보조용 배터리 만짜리? 여기 근처인가? 어, 저기 맞네요. 저기가 얼마 전에 제가 강습했던 곳이거든요. 전동휠. 그분 아직도 전동휠 기다리고 있을 텐데, 브이텐에프. 감 떨어지는 건 아니시겠죠? 예, 길이 양갈래가 이렇게 있는데 좀 밝은 데로 갈게요. <laughs> 어... 아까 뜨거운 커피 한 잔 마셔서 그런지 몸이 조금 녹았습니다. 핫팩도 챙겨 나오긴 했는데요. 혹시 몰라서 안 깠어요. 어차피 숙제만 끝내고 운행 더 이상 안 하려고 했었으니까요. 이제 곧 신대방 삼거리역이네요. 곧 집입니다. 에, 사람이 인도 길을 다 막고 있네. 어우, 춤추신다. <laughs> 여기는 지나가기 힘들겠습니다. 그래도 천천히 가야죠. 이렇게 쏜살같이 쇽 쇽 이렇게 가면 되죠. <laughs> 집 앞에 버거킹이 곧 오픈해요. 개꿀띠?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